어, 오늘 선생님 안녕.
맛있어?
맛있다.
얼마큼 맛있어?
이다만큼 맛있다.
무슨 맛이야?
고추도 맛이야.
옥수수 맛이야.
고추도 맛이에요.
음, 그러네. 아빠 하나만 더 줄 수 있어요?
아니에요.
왜? 아빠 하나만 더 줘.
아야!
하나만 더 주세요. 엄마 줄 수 있어?
엄마 이거 있어.
엄마는 줄 수 있어?
엄마는 이거 있다.
아빠는 왜 안 줘?
엄마 이거 듣고 있지?
아빠는 왜 안 줘?
응, 응,
아빠는 주기 싫어?
응.
엄마 줘.
알았어. 엄마 세 개만 줘?
응.
자자자자.
고마워.
아빠도 줘.
아빠도 세 개만 줘?
아빠 하나만 줘.
하나만?
응.
두 개만 줄래.
하나만 줘.
두 개만.
이, 하나만 달라니까.
<laughs> 두 개.
고마워.
봐라.
멍멍이야?
멍멍이지?
무슨 색 멍멍이야?
하얀색 멍멍이야.
우와, 이름은 있어?
이름이 있다.
무슨 이름이 뭐야?
멍멍이야.
이름이 멍멍이야?
이름이 멍멍이야.
우와, 멍멍이 뽀뽀해줄 수 있어?
응.
응, 잘했어.
이제 안아줄 거야? 예!
맛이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
매운맛을 먹어야 돼.
매운맛으로? 우리 맨날 겁먹다가 덜 매운맛 시켜가지고.
면에 국물 좀 배어있어.
음.
먹어봐.
뜨겁겠다. 가만! 음. 커피네.
책 읽어줘.
알았어, 책 읽어줄게. 불이다, 불이다 하고 나타났어요. 와우. 이걸로 탈 거예요. 맞다.
선생님 오셨다.
천천히 오였다?
유미야, 우리 버스 탈 거예요.
버스 탈 거야?
응.
와! <laughs>
신난다. 언니랑 같이 탈 거야.
언니랑 같이 탈 거야?
응.
이거 갖고 버스 타자.
오잉? 네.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야미!
아니야, 먹어도 돼.
아니, 새우 들어있어? 뭐 하는 거야, 이거? 이거 누가 불 켜는 거야? 누가 불 켜는 거야? 어디 뭐가? 얘가? 우와.
또 하얀 불빛.
이건 뭐야? 어, 만지기도 어, 만지기도. 나 영상 찍는 걸까? 영상 찍는 걸까?
나 유튜브로 보면은 나오는 거 있지?
우와.
그거 찍는 거야 지금.
아빠 이건 뭐야?
음.
뭐지 뭐지? 아빠 이건 뭐야? 촛불.
빨갱이는 그거는 몰라도 빨갱이 거야. 먹어야지 깜빡이는.
언니 이쪽으로 가.
그렇지.
우리 점프점프 하자 언니.
음.
<laughs> 잠깐만. 이거 받고.
그냥 밤.
유미야 이거 유미도 이거 먹어.
그냥 밥.
음.
맛 맛 없어?
맛있어?
그냥 밤.
많이 왔어?
이렇게 그냥 밤.
우리한테 물어보지 말고.
그냥 밤.
그럼 몇 번째?
망고 타임이야 망고.
오.
망고 타임.
말 좀 해봐.
님이 이걸로 던져고 있죠.
그건 색칠하는 게 아니야.
이건 뭐야?
지우개야.
지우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쓱싹쓱싹 지우는 거야. 목 많이 아파? 병원 갈까? 알았어.
갈 거예요. 엉리 보러 갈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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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도망쳐! 도망쳐!
하지 마.
저거 뭐 한기탑이야, 한기탑. 저거는. 응.
밤에 오는 건 처음이네.
응.
뭐 하긴 하는 건가? 너무 늦게 온 것 같아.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이.
유미야, 왔는데 아무것도 없다.
응. 산책 나왔네?
음, 산책이다, 그냥. 너무 늦게 왔어.
저기 다리도 가보자. 반짝반짝 빛나.
그래, 다리 가보자, 다리.
와우.
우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온다, 온다. 유미 가까이 가면 어떻게 될까?
응.
에이, 안녕, 한다.
엄마, 이거 신기해요?
신기하지?
신기해요.
응, 거기서 뭐해?
안녕하세요.
조심해, 거기 떨어져.
던지 타이자이즈. 레이즈. 뭐가 좋나요? 오늘 자, 여기 있습니다. 친구들, 아이아이즈는 아이아해.
아야해. 조심해야 돼요.
엄마, 엄, 엄마, 아빠. 아이아니까 조심해요.
음, 조심해야 돼요. 거기 떨어져요. 이모 언니 불러야지.
엄마, 언니, 엄마, 언니, 엄마, 언니, 엄마, 언니, 엄마, 언니.
Oh my God! 주작이네.
주사기야?
주작이. 주작이에요, 아빠.
주사기야? 주사기 싫어.
주작이다. 주작이다.
주사기 싫어.
유미,
안아줄까?
어, 안아주고 빠이빠이 해야지.
이모가 안아준대.
유미야, 빨리 와.
유미야.
언니가 안아준대. 빠이빠이 할 때 언니가 안아주고. 언니들 여기 있잖아.
응, 빠이빠이 해야지. 집에 가야지.
아니야.
빠이빠이 해야지.
바이바이.
어, 소리 지르지 마.
아.
어.
Oops.